나는 호시노 루비, 호시노 아이짱 너무너무 귀여워. すごいかわいい.
안녕하세요. 호롱도롱TV의 호롱이입니다.
도롱이.
오늘은 최애의 아이의 호시노 루비를 그려보겠습니다.
어려워?
그쵸? 아쿠아마린 어제 그렸는데 얘도 어렵지. 일단 얼굴형부터 그려봅니다. 얼굴형부터 어제 그린 호시노 아쿠아마린처럼 옆 얼굴을, 측면 얼굴을 그리겠습니다. 호시노 아쿠아마린보다 좀 얼굴이 뭔가 더 뾰족한데? 이렇게 약간 둥글게 그려주시고요. 이제 앞머리를 그려줄 거예요. 여기 얼굴 중심이죠? 얼굴 중심에서 살짝 왼쪽에서 이 위에서부터 이렇게 그려주세요. 그리고 자잘한 앞머리를 이렇게 그려주시고, 이렇게 한 덩어리, 여기까지 한 덩어리. 그리고 두 번째 덩어리 이렇게 내려와 주시고, 됐어요? 세 번째 작은 덩어리 이렇게 조금 더 내려옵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옆머리 있죠? 옆머리 볼 옆으로 내려올 거예요. 내려오고 더 또 밑으로 턱 아래까지 내려오는 옆머리를 그려주겠습니다. 이렇게 호시노 아쿠아마린도 그렇고 얘도 그렇고 이렇게 옆머리가 이렇게 있더라고요. 똑같이. 여기서 위에서부터 쭉 좀 한번 그려주시고요. 여기도 이제 갈라진 느낌. 이게 여기로 이렇게 이어지는 걸 그려주는 거예요. 됐죠? 그리고 반대쪽 앞머리도 그려주겠습니다. 살짝 띄어서 내린 다음에 작은 앞머리. 이거는 이렇게 제가 가르쳐주긴 하지만 틀려도 상관없어요. 대충 느낌을 보는 거예요. 느낌을. 이렇게 이렇게 그렸어요. 그리고 옆머리 또 옆에 그려보겠습니다. 이제 살짝 여기 뻗친 거 하나 작은 머리 그려주고, 가는 머리, 좀 두꺼운 머리. 이런 그림에서는 강약이 좀 중요합니다. 이렇게 이쪽 옆머리도 여기는 좀 더 앞으로 나오게 그려주세요. 또 여기는 가는 앞머리 조금 나오게, 가늘게 좀 나오고요. 또 여기도 이렇게 좀 더 이어주고, 여기서 이제 이렇게 뻗친 머리 하나 있죠? 뻗친 머리 하나 그려줄게요.
이렇게 뻗침머리 하나 그려주고 여기서부터 쭉 올라갈 건데 이게 틀릴 수 있으니까 여기 먼저 그리겠습니다. <laughs> 머리카락, 리본 먼저 그려줄 거예요. 가운데 묶은 부분, 여기 너무 위로 그렸다 그림. 그리고 리본 묶은 부분 그려주세요. 그리고 이쪽도 이렇게 묶은 부분 그려주시고, 그리고 리본 끝부분 여기서 이렇게 나와서 그려주세요. 이쪽도 그려줘야겠죠? 이렇게 그려주고요. 여기 이제 묶은 거잖아요. 머리가 이쪽으로 모입니다. 선을 이 묶은 부분으로 모이도록 몇 개를 그려줍니다. <laughs> 뭐지? 이거는 모이는 게 아니고 퍼지는 느낌이잖아요. 그쵸, 여러분? 아, 귀를 안 그렸네요. 귀는 여기 조금 아래에 있는 느낌으로 이렇게 그려줍니다. 귀 약간 둥글게, 아기들이니까 귀를 좀 둥글게 그려줍니다. 이렇게 그려주고 이제 머리를 또 그려주겠어요. 단발머리니까 여기도 이렇게 지그재그 이렇게 좀 강약 중간 강약 강약 이렇게 그려주세요. 좀 뒤로 넘어간 머리도 있고 조금 더 많이 튀어나온 머리도 있고 이렇게 강약을 주면 돼요. 자, 여기까지 그렸네요. 이게 한 번에 이렇게 그리는 건 굉장히 어려워요. 저 틀릴 것 같으니까 한 여기 이 정도부터 이렇게 내려오겠습니다. 긴장되는 순간 성공! 한 번에 <laughs> 내가 어렵다고 했는데 메롱이 한 번에 <laughs> 그리는 패기. 자, 이렇게 저는 이렇게 이어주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많이 됐죠? 이제 얼굴 그려볼게요. 코 중심 살짝 잡아주고요. 입을 그려줘. 이제 쉬운 거부터 먼저 그려주는 거지. 입은 이렇게 웃고 있는 거 그려줄게요. 이렇게 혀도 그려주고요. 쉬운 거부터. 그리고 눈을 그리는데 여기 앞머리 끝부분 있죠? 이쪽에 이제 이렇게 둥글게 그리면 돼요. 둥글게 둥글게 이렇게 그려주시고, 속도 이렇게 쌍꺼풀도 그려주고, 이쪽에 눈썹 살짝 그려줍니다. 아기니까 눈썹을 길게 그리지는 않아도 돼요. 이쪽도 그릴까? 이쪽도 눈썹 이렇게 그리고 눈을 좀 크게 그려야겠죠? 아기니까. 코 있는 데까지 이제 크게 요 정도까지 동그랗고 크게 그려줍니다.
근데 얘네들이 나는 그 애니메이션에서도 너무 아기 같지 않다고 생각했는데 얼굴은 이봐요. 얼굴만 보면은 그렇게 아기 같지가 않잖아. 몸만 아기야. 애니메이션이니까 뭐 그렇겠지만 이쪽 반대쪽은 좀 더 이렇게 더 꺾어줘야 돼요. 둥글어서 꺾어주고 쌍꺼풀도 그려주고 속눈썹도 살짝, 애기니까 너무 길게 그리지 말아요. 그리고 여기서 눈동자를 아까보다는 조금 납작하게 그려야 되는 거 알죠? 이렇게 납작하게 그려줍니다. 여기 이제 그거는 나중에 색칠할 때 그려줄게요. 이 눈 안에 그리는 거는. 그리고 목을 그려줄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그려주고 턱받이를 그려줍니다.
턱받이도 다르네.
턱받이 얘는 풀이 달렸네, 여자애라서. 이렇게 좀 길게 여기까지. 아니다, 좀 더 여기까지 그려주고요. 약간 카드캡터 체리 같기도 하고. 카드캡터 체리 알아요? 여기서 이제 둥글게 이렇게 팔 내려옵니다. 아, 이거 너무 내려왔네. 아니다, 이 정도 맞다. 그리고 이렇게 손이 내려오고요. 팔 나오고 소매 부분. 그리고 이쪽도 아, 프릴 먼저 그려야 되나? 손 먼저 그릴까? 아, 먼저 그렇게 그리는 거예요? 그래요. 팔 이렇게 해서 이쪽으로 갈수록 좀 더 넓게 이렇게 넓게 그려주고요. 나 좀 잘못 그린 것 같은데? 손도 한번 그려볼까요? 손도 그려봅니다. 이렇게. 자, 얘는 좀 손가락이 있네. 이렇게 그려줍니다. 나 팔을 너무 크게 그린 것 같아요. 애기 같지가 않네. 여기 프릴 그려주겠습니다. 프릴 좀 꼬불꼬불한 선으로 그려주고요. 이쪽도 프릴, 프릴 그려주고 가운데 토끼도 그려주겠어요. 토끼 귀, 눈, 이 그려주시고요. 그리고 이쪽에 손, 소매 올려주고 소매 그려주고 이렇게. 그리고 여기 어깨에 있는 데까지 쭉 올라가 볼게요. 슉! 이렇게 쭉 올라왔습니다. 몸이 좀 커졌나? 애기 같지가 않지 이렇게? 그릴 때마다. 이렇게 나머지 손가락 그려줬습니다.
다 그리면 A 같을까? 자, 됐습니까? 그리고 이제 발을 그려줄 거예요. 여기 손, 이쪽 왼손 끝부분에서 발이 살짝, 발 아주 조그맣게 그려주세요. 이쪽도 발 조그맣게 그려주고 저 반대 발부터 다리부터 그려줄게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쪽도 바지 단 그려주고 여기 있는 무릎이 좀 이렇게 조금 더 두껍게 보이게 그려주시고요. 두껍게 보이게 엉덩이, 그리고 여기서 살짝 내려왔다가 엉덩이 이렇게 이어주게 그려줍니다. 그리고 여기에 허벅지 접히는 부분 이렇게 그려주겠습니다. 여기도 무릎 접히는 부분 그려주고. 다 그렸나? 네, 다 그린 것 같아요. 이렇게 최애의 아이 호시노 루비 그리기 완성! 색칠해볼까요?